네, 안녕하세요. 네, 아라미 8기 안정현이라고 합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아라미 활동을 하면서 그동안 느꼈던 점이나 아라미 활동을 하면서 여러 활동을 또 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토대로 제가 이번 컨텐츠는 아라미 읽어주는 남자 아읽남 대표의 안정현이라고 합니다. 네, 지금까지 아라미 8기 활동을 제가 해왔는데요. 이제 오늘이 진짜 마지막 활동 컨텐츠인 만큼 되게 뭔가 좀 아쉽기도 하고 정말 더 하고 싶은 활동들이 많은데 이렇게 좀 끝낼 수밖에 없다는 사실에 정말 좀 약간 섭섭한 마음도 있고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제가 지금까지 아라미 활동을 굉장히 되게 즐겁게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를 토대로 제가 아라미 읽어주는 남자 컨텐츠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아라미 제가 전체적인 후기를 말씀을 드리자면은 제가 일단 되게 뭐라 해야 되지? 조별 활동에 국한된 게 아니고 되게 전국에서 이렇게 여러 행사들이 있잖아요. 전국에서 예를 들어서 세계 연안 정화의 날, 9월 달에 있었던 세계 연안 정화의 날이라든지 아니면 7월에 갔었던 울릉도 독도 갈매기 체험활동, 그리고 발대식 때 했었던 또 5, 6도 쪽의 갈매기 체험활동, 이런 것들이 되게 팀 활동에만 국한되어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아라미 전체가 할 수 있는 활동도 많이 있었다는 거에 대해서 정말 되게 재미도 있었고, 그리고 전국에 있는 진짜 해양 환경이라든지 그리고 이 바다에 되게 관심이 많은 사람들과 이렇게 또 네트워크를 쌓아갈 수 있다는 측면에서 정말 의미가 있었던 활동이었고, 제가 또 아라미가 또 마지막 대학생활의 마지막 대외 활동이거든요. 또 그런 측면에서 되게 아라미라는 활동은 정말 저에게 가슴 깊이 이렇게 남게 되는 활동이 아닌가 싶습니다. 두 번째로 아라미 같이 했던 사람들인데요. 다 진짜 활발하고 정말 다들 아무래도 진짜 대외 활동에서 모인 사람들이다 보니까 되게 성격이 되게 활발하고, 그리고 약간 자기 자신을 위해서 되게 약간 열심히 산다는 느낌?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약간 에너지가 넘치고, 그리고 약간 인싸 기질? 약간 인싸 기질이 되게 넘쳤던 사람들과 함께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뭐 제 성격도 되게 유하고, 그리고 뭐 좀 사람들을 되게 좋아하다 보니까 진짜 팀원들 뿐만 아니라 다른 팀에 있는 아라미 분들이랑도 되게 친하게 지냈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뭐 처음에 봤을 때 뭐 어색하거나 그런 거는 있을 수 있지만, 네, 되게 또 보고 나서는 되게 또 친하게 또 지내고, 그리고 또 만약에 다른 팀이다 보니까 약간 독도에서 오랜만에 봤을 땐 되게 반갑게 와 이렇게 인사도 하고 막 그랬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되게 관계는 되게 좋고, 또 인스타를 대부분 많이 하시다 보니까 또 인스타에도 재밌는 사진 올라오면 막 약간 장난도 치고 <laughs> 뭐 평상시 독도에서 실제로 봤을 때는 또 재밌게 또 놀고 또 활동도 하면서 되게 우정을 많이 쌓았던 것 같아요. 자, 세 번째로 제가 아라미만의 혜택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아라미만의 혜택이라 하면은 역시 사실 솔직히 아라미 지원하는 사람들 다 이거 보고 지원을 했을 거예요. 울릉도 독도 갈매길 체험활동. 자, 울릉도와 독도를 가기가 진짜 쉽지가 않잖아요. 날씨도 허락을 해줘야 되고, 또 울릉도 독도 가기에는 또 교통편이 그렇게 막 좋은 편도 아니고, 이렇게 배만 탈 수 있다 보니까 되게 울릉도 독도에 대한 접근성이 많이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사실. 하지만 대신에 가게 되면은 굉장히 대한민국에서 보기 힘들었던 자연 경관들을 맛볼 수 있고, 그리고 독도를 특히 가게 되면은 진짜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가슴 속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그런 게 딱 있어요. 진짜 그 감동은 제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되게 컸고요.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아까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전국에서 하는 각종 해양 관련된 행사라든지 또 공단에서 후원을 하거나 주최를 하거나 혹은 주관을 하거나 그런 행사들에 진짜 이 아라미 신분으로서 좀 특별하게 또 참여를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정말 큰 혜택이었고, 또 그런 행사에 또 참여하다 보면은 또 전국에 있는 아라미랑 친해지는 건 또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니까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런 혜택들 뿐만 아니라 활동함에 있어서 활동비를 지원해 해주거나 경비를 지원해 주거나 그거는 또 철저하게 그리고 또 넉넉하게 또 챙겨준다는 점에서 되게 이 아라미 활동이 굉장히 저는 좋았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번째로 뭐 지원 요건, 네, 가장 어찌 보면 중요할 수 있죠. 아라미를 못 해본 사람이거나 아니면 아라미를 희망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가장 필요한, 어찌 보면 영상에서의 가장 필요한 부분일 수 있는데, 지원 요건은 사실 해양환경을 사랑하는 사람이면은 진짜 뭐 과나 전공이나 뭐 그런 거에 상관이 없이 지원을 하시면은 되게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 무엇보다도 진짜 이 공단에 대해서 약간 애정이 있고, 해양환경공단에 대해서 애정이 있고, 그리고 진짜 자기가 진짜 환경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 사람이면은 누구든지 지원을 할 수 있습니다. 네, 물론 아무래도 대학생 홍보대사다 보니까 현재 재학 중인 학생들만 가능하다는 점은 당연히 좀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고, 마지막으로 이제 아라미를 하고 싶은 분들이나 앞으로 이제 아라미를 또 희망하는 사람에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뭐 사실 뭐 별거는 없어요. 대신에 제가 좀 굳이 뭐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은 책임감을 좀 가지고 약간 활동에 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책임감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아라미에 대해서 좀, 아라미뿐만 아니라 같이 하는 팀원들이 또 있잖아요. 네, 팀원들이 있으니까 중도 이탈하지 않고 팀원들을 위해서라도 조금 자기가 힘들더라도 다른 팀원들을 먼저 생각하고 그리고 뭐 조금 배려를 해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책임감 있는 마인드로 좀 지원을 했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서 그러면 또 팀원들 간에 이렇게 머리를 맞대면서 좋은 컨텐츠들이 만들어질 수 있는 거고, 그리고 여러분들은 그걸 통해서 또 나아가 책임감이라는 것에 대해서 또 한 번 더 생각을 해보고 더 배울 수 있다는 또 측면도 있으니까 뭐 굳이 뭐 아라미를 위해서뿐만 아니라 약간 자기 자신을 위해서라도 그런 태도는 항상 마음속에 간직을 하면서 가져줬으면 좋겠고, 지원하시는 분들 이 영상을 보시고 조금 더 힘을 내셨으면 좋겠고, 진짜 이번 컨텐츠가 지금 아라미 8기로서 마지막 컨텐츠인데, 진짜 그동안 정말 활동을 하신 모든 아라미 분들, 그리고 아라미 활동에 있어서 많이 도와주신 뭐 관계자분들, 그리고 뭐 공단 사람들 모두 정말 감사하다는 인사를 전하고 싶고, 앞으로 또 해양환경공단 항상 제가 관심을 갖고 지켜보면서 또 제가 도움을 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해양환경에 대해서 좀 더 생각해보게 된 계기가 계기를 만들어주게 되어서 모든 사람들에게 정말 감사 인사를 전하고 싶습니다. 네, 이상으로 아라미 8기 안정현이었습니다. 그동안 정말 감사했습니다.